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여러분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한다 할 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돼요. 그때요, 여러분 어떤 말을 하기를 즐겨 하십니까? 그러니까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떨 때 좀 주로 즐거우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좀 즐거우신 것 같습니까? 제가 옵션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 험담이나 뒷담할 때. 두 번째, 칭찬할 때. <laughs> 어떤 게 더 즐거우신가요? <laughs> 정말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그 즐거움 어디서 나오십니까? 칭찬할 때요? 만우 형제는 아주 자신 있게 칭찬할 때 그렇다라고 합니다. 예. 만우 형제 매일매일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우리가 이 두 가지 정도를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정말 솔직하게 정말 나의 그 인생을 <laughs> 돌아봤을 때 내가 정말 뭐를 더 진짜 기뻐하고 막 희열을 느끼고 막 이런가를 잘 생각해 본다면 또 어떤 때도 많습니까? 칭찬할 때도 물론 느끼시겠죠. 그렇지만 어느 때 좀 더 이렇게 원초적인 이런 기쁨을 느끼시죠? 남들을 험담하거나 그 뒷담을 할 때 그때 좀 더 그런 것들을 느끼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현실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는 걸까요? 뭔가 지금 인간들의 상태가요, 이 1번 남들을 험담하고 뒷담하는 것, 이거를 좋아하는 상태, 뭔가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무너뜨리기를 좋아하는 상태다라는 거죠. 무엇으로요? 말로요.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그 이유는 바로 오늘은 말에 관한 계명을 다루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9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계명입니다. 자, 이 9계명도요, 문자 그대로 보면 말 그대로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거지만 역시나 이것도 그냥 문자적으로 그대로만 보고 받아들이면 안 되겠죠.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 계명 주실 때 의도하셨던 본래 깊은 의미가 있고요. 그거를 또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단순히 그냥 거짓말만이 아니라 뭐에 대한 것까지, 말에 대한 것까지도 다 규정을 하고 있는 계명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9계명, 이 거짓 증거하지 말라의 의미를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 옛날에는요, 사람의 증언이 이 판결할 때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사람의 이런 증언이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옛날에 CCTV가 있었을까요? 아니, 없죠. 뭐 족적이나 지문 이런 걸 판별할 수 있는 과학수사가 있었을까요? 그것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무엇가 제일 중요했었던 거예요? 사람들의 말, 사람들의 증언이 아주 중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 증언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요, 재판의 판결이 진짜 좌지우지 됐어요. 근데 이 증언을 거짓으로 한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전혀 엉뚱한 사람이 죄인이 되어 처벌받아야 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심지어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 이게 사형 판결이 내려지느냐 마느냐인데 그것에 있어서 거짓 증언을 한다? 그럼 이 거짓 증언 하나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데까지도 나아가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처럼 이 증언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 거고요. 그래서 이 증언을 거짓으로 하지 마라. 왜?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고 나아가 생명을 해치는 데까지도 나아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 이 구계명의 1차적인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당연히 뭐가 또 있겠어요? 일상적인 우리의 말들 가운데서도 뭐 하지 말라? 거짓으로 자꾸 말하지 말고 어떻게 해라? 진실되게 살아라 라는 게 또 이것에 이 계명이 가르쳐주는 거죠. 여러분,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사람들이 거짓말들을 늘 말하는 세상과 진실들을 말하는 세상, 이 두 가지 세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떤 세상이 더 살기 좋을까요? 늘 거짓만 말하는 세상, 늘 진실만을 말하는 세상, 어느 게 더 좋을까요?
진실입니다.
예, 당연히 진실을 말하는 데가 좋겠죠. 근데 좀 더 깊이 생각하다 보면은 <laughs> 진실만 말하는 게 그렇게 정말 좋을까? 라는 약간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어떤 세상이 좋은 세상입니까? 진실을 말하는, 진실되게 서로가 대하는 그러한 세상이 좋은 세상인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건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진실을 말하는 것이 무조건 늘 좋은 것일까라는 질문이에요. 정말 늘 좋을까요? 진실을 그냥 다 얘기해버려요. 이게 정말 좋을까요? 때로는요, 진실을 좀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좋을 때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사람은요, 진실이라고 하는 이것조차도요, 그저 자기 이득을 위해서 상대방의 상처를 받던 죽던 상관하지 않고 이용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언론 기사들, 레카 유튜버 뭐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그리고 우리 일상에서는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어떤 친구가 욕을 합니다. 네, 우리 만우 형제와 강민 형제 100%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인범 형제가 끼고 싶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어느 날 보니까 강림 형제가 조금 만우 형제랑 좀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불평을 토로한 거예요. 아, 만우 걔 조금 좀 안 좋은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범 형제한테 얘기했어요. 근데 인범 형제가 이걸 듣고 그대로 만우 형제한테 가서 얘기해요. <laughs> 그럼 여러분, 이게 진실을 말한 거잖아요. 뭐 인범 형제가 뭐 잘못한 건가요? 뭐 진실을 거짓을 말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를 얘기해 줬을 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정말 좋을까요? 정말 괜찮은 상황인가요? 아니겠죠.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그 이야기를 할 때, 그 친구한테 그걸 전해줄 때, 그 험담을 전해줄 때 어떤 마음으로 그걸 전달해 주는 걸까요? 정말 그 만우 형제와 강림 형제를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그 이야기를 전달하는 걸까요? 아니겠죠? 어떤 마음일까요? 아까 얘기했지만 어떻게 하고 싶어서? 자기가 저 사이에 <laughs> 끼고 싶어서. 강림 형제랑 만우 형제 두 친한 거를 어떻게 해요? 조금 갈라놓고 만우 형제가 나를 더 좋아하고 나를 더 의지하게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때문 아닌가요? 결국 누구를 위한 마음이죠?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하는 마음 때문에 진실을 그렇게 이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더 악랄한 사람은 그냥 둘이 싸우는 게 재밌어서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을까 싶지만 <laughs> 어쨌든 잘 보세요. 이 사람의 마음에는 그 욕을 한 친구나 욕을 먹은 친구나 다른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을까요? 아마 없을걸요. 그저 자기 자신으로만 가득 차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또 뭐가 있을까요? 때로 우리가 진실을 이야기할 때 내가 짊어져야 하는 걸 짊어지고 싶지 않아서 그냥 다 털어놓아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조금 극단적인 경우긴 한데, 예를 들어서 어떤 부모가 어린애기요, 어린 아이한테 내가 너 키우면서 이러이러하게 힘들었고 내가 회사에서는 이런 모욕을 당했고 야, 내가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잠도 못 자고 진짜 너 때문에 너무 힘들어 죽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이 돈 너 먹여 살리기 위해서 내가 이런 이런 수고를 했어. 너 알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팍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진실입니까? 거짓입니까? 진실이죠. 근데 그 진실을 아이한테 얘기하는 그것이 과연 건강하고 좋은 것인가요? 아니죠. 그 아이에게는 그 아이가 그거를 당연히 물론 가족들이 서로 어려움들을 이야기하고 나누고 위로해주고 그러면 너무 좋죠. 근데 어느 때 그 사람이 그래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일 때, 그런 성장한 그런 때에 그거를 나누고 해야 되는 거지, 그런 준비도 안 된 상대방에게 그것을 막 쏟아부었는다? 진실을 쏟아내버린다? 이것도 전혀 건강하지 않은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때도요, 이 쏟아내는 사람 마음에는요, 상대를 고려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을까요? 실제로 이런 일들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제가 부모와 아이 사이의 예로만 들었는데 뭐 연인 사이에도 부부 사이에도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상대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태에 있어요. 근데 그걸 고려하지 않고 그냥 다 쏟아내버린다? 그럼 상대방이 그 사람 마음속에 있었던 거예요? 없다는 거죠. 자, 우리는 이제 지금 십계명 후반부 이웃사랑에 관한 계명을 살펴보고 있어요. 바로 이 맥락 안에서 구계명, 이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이 계명이 이해되어져야 되는데요. 우리가 자꾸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사람을 괴롭히고 또 말로 그의 육신이나 마음을 죽이는 일들을 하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게 부정적인 의미죠. 자, 부정적인 의미로만 그치지 않죠. 근데 어떤 의미도 살펴봐야 돼요? 이 계명이 이야기하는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긍정적인 의미도 봐야 돼요. 무엇일까요? 말을 통해 사람들을 어떻게 해라? 살려라, 세워주고 견고하게 사랑하라 라는 것이 되겠죠. 정리하자면 제발 말로 사람들 해치지 말고 살리고 사랑하는 데 쓰라는 것이고요. 그럼 우리가 거짓뿐만 아니라 진실조차도 어떠한 마음으로 잘 판단해서 이야기해야 될까요? 내가 정말로 상대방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바라보고 있는가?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아끼고 있느냐 아니냐인 거예요. 바로 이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말들을 잘 분별해야 되고요. 그리고 바로 이게 구계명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궁극적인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창세기 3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창세기 3장 1절입니다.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한 절씩 교독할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자, 제가 이 사건을 왜 읽어보자고 했냐면요, 여기에 최초의 거짓말이 사용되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누가 맨 처음 거짓말을 했죠?
뱀, 사탄입니다. 이 사탄이 어떤 거짓말을 합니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은 진짜 너네 어떻게 하려는 나쁜 분이야 라는 그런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악과를 먹으면 너네가 절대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될 거라는 거짓말을 해서요, 결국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게 됐죠. 바로 이거요. 거짓말은요, 사탄이 처음 시작했던 거고요. 그 거짓말의 목적은 뭐냐? 하나님을 의심하고 결국 하나님을 거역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거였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된 사람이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한 거예요. 여러분, 심장이 떨어지면 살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그 인간이 하나님과 떨어지면 그건 죽음이에요. 사탄은 거짓말로요, 우리 최초의 인간을 죽여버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거짓말로 계속해서 수많은 인간들을 이 완전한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죠. 이처럼 거짓말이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거역케 하고요, 그로 인해 사람을 죽게 만드는 아주 악랄하고 사악한 사탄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짓말이란 도구를 마구 사용한다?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히고 죽이기 위해 거짓말을 한다? 혹은 지극히 자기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한다? 스스로 자신은 사탄의 도구를 사용하는 사탄의 자식이라는 걸 선언하는 셈입니다. 실제로 우리는요, 거짓을 말함으로써 뭘 하고 있는 줄 아시나요? 하나님을 모욕하고 부수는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거의 모든 사람은 거짓을 말할 때 바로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는 거짓말을 선언하는데 자신의 목숨과 일평생을 걸어대고 있고요. 교회에 있는 사람들조차도요, 하나님은 그저 자기의 이익을 지켜주고 원하는 소원이나 이루어주는 지니와 같은 존재라고, 혹은 어떻게든 우리를 부려먹고자 하는 악독 사장과 같은 존재라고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말도 안 되는 거짓을 자랑스럽게 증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비극적인 건 무엇인지 아시나요? 거짓을 말하지 않아도요, 그냥 사실을 이야기하더라도요, 그걸 가지고 얼마든지 하나님을 거역하고 이웃을 상처 입히는 데 사용하는 게 바로 우리 인간의 현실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반면에 우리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늘 진실되이 말하고 행하시는 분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결코 우리를 망가뜨리거나 우리를 모욕하려는 것이라거나 우리를 깎아내리려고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그 생명의 풍성함을 넘치게 누리고자 하시는 분이며 바로 이러한 목적과 마음으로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곳곳에서 우리에게 속삭이죠. 내가 너를 즐겁게 해주겠다. 너를 성공하게 해주겠다. 너를 최고로 만들어주겠다. 아니면 내가 소소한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겠다. 너의 모든 불안과 걱정을 해결해주겠다라며 여러 말들과 여러 수단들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그것에 목숨을 걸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학교만 가면, 좋은 남자친구, 좋은 여자친구만 만나면, 좋은 직장만 가면, 돈만 있으면, 좋은 취미거리만 있으면, 혹은 내가 좋아하는 것, 진짜 나의 꿈을 찾기만 한다면, 그것을 할 수만 있다면 나의 모든 불안과 걱정이 사라지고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요, 그 모든 건요, 결국 하나님을 저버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시궁창에 처박아 버리려는 거짓말입니다. 그 선악과가 결국 너를 하나님과 같이 능력 있는 존재로 만들 거고, 그래서 너는 아주 행복하고 좋게 될 거라고 얘기했던 것과 아주 동일한 거짓말이라는 거죠. 마치 정말로 우리를 위해주고 우리를 사랑하게, 우리가 잘되게 하는 말을 하는 것처럼 여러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해주죠. 그런데요, 사탄은 철저히 우리를 노예로 부려먹기 위해서 철저히 하나님과 영원한 단절을 시켜서 자기만 그 영원한 지옥 안 가려고, 우리도 어떻게든 한 놈이라도 더 끌고 가려고 그런 의도와 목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이 세상을 통해 하는 이 거짓말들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를 직접 진정으로 사랑하고 자기 목숨보다도 귀히 여기고 우리를 위해 주시는 분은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그 충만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늘 진실되이 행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삼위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늘 최우선적으로, 그리고 가장 그 중심에 늘 우리 삼위 하나님이 거하게 하십시오. 바로 그것이 가장 합당하고 가장 아름다운 우리의 말 사용법이고요. 오직 그때만이 여러분의 입술과 심령에 생명이 가득하여져서 영혼을 구원하고 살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와 영광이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냥 억지로 착한 말, 좋은 말 한다고 그게 생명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게 우리 서로의 관계에 평안을 가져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위선이죠. 여러분, 우리 삼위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계셔야 합니다. 정말 우리 주님 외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정말 날마다 마음껏 주님께 나오시고 마음껏 여러분의 심령과 입술에 우리 주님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생명이 없고 아버지로부터 단절되어 죽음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던 우리였습니다. 사탄에게 속아 날마다 사탄의 속삭임에 속아 헛되고 헛된 것들, 아무 생명도 주지 못하고 결국 우리를 죽게 하며 모든 것을 파괴할 그 거짓을 향하여 달려가던 우리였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정말 진실되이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생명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서 정말 우리가 생명의 사람, 아버지 앞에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